자, 2018년 3월 교육청 문제인데요. 사과 배 귤이 두 개씩 있대요. 이거 우리 문자로 나타내보자. A 두 개, B 두 개, C 두 개 이렇게 있어요. 6개 과일 중 4개를 선택을 해서 2명에게 남김없이 나눠줄 건데 과일을 단 한 개도 못 받은 애들은 없다 이렇게 말을 했어요. 자, 그럼 여기서 우리가 생각을 해야 될 건 뭐냐면 6개 과일 중에 4개를 선택한다. 그럼 일반적으로는 6C 4라고 하죠. 이렇게 지금 했다고 했지. 아까 너가 풀 때도. 근데 선생님이 이거 왜 틀리다고 했냐면 그렇게 얘기했어. 처음에 우리가 있잖아. 교과서를 보거나 아니면 센 앞에 그 이론을 보면 있잖아. 뭐라고 돼 있냐면은 서로 다른 몇 개 중에서 몇 개를 고른다. 이렇게 돼 있는 것이 P에도 그렇게 써 있고 C에도 그렇게 써 있어. 아, 선생님 이상하다.
네.
그때 남자 여자 조짜기 할 때는 서로 다른, 인간은 서로 달라. 이해가 되니? 아, 선생님 그러면은 그 뭐지? 그 중복조합 그 H 쓰는 거는 그거는 어떻게 되는 거죠? 또 이렇게 이제 물어보기도 하거든. 근데 잘 봐. 그게 이제 뭐가 다르냐면 이거가 예를 들면 5 이렇게 나온다고 쳐봐. 그러면 이걸 선생님이 어떻게 표현을 했었냐면 1이라는 막대기가 5개 있어. 그것을 X라는 통로가 있고 Y라는 통로가 있고 Z라는 통로가 있다고 했어. 무슨 말인지 알아? X랑 Y랑 Z는 서로 같아 달라?
그 다르죠.
다르죠. 무슨 말인지 알아? 잘 봐봐. 무슨 말이냐면 내가 하고 싶은 말은 이거야. 우리가 여기서 다루던 거 이거 지금 몇 H 몇이야?
그 3H
중복조합 생각했어. 3HO지. 그럼 몇 개 중에 하나 선택한다는 거야?
세, 그, 아, 다섯 개 중에.
5개 중에 하나 선택하는 거야?
아, 그니까 세 개 중에 하나죠.
다시 옛날로 돌아가면 안 돼. 세 개 중에 하나를 선택해서 이런 선택을 5번을 한다는 거지. 그지? 그럼 예를 들어서 2, 1, 1 이렇게 돼 있는 경우랑, 2, 1, 2 이렇게 돼 있는 경우랑 1, 2, 2 이렇게 돼 있는 경우 같아 달라?
이건 다른 거죠.
당연히 다른 거지. 당연히 달라. 그러니까 지금 여기서 다르다고 하는 건 그거야. X가 2고 Y가 1이고 Z가 2인 거랑 X가 1이고 Y가 2고 Z가 2인 거랑은 마치 다른 것처럼 지금 우리가 지금까지 C를 쓰거나 P를 쓰는 이 모든 환경들이 사실은 선택하는 애들이 서로 다 달랐단 말이야. X, Y, Z 서로 다르잖아. 맞지? 그 다음에 남자 여자도 다 아이덴티티가 다르잖아. 성별도 다르고 생김새도 다르고 다 각자의 그 독창성이 있단 말이야. 그런데 지금 이 문제는 뭐가 문제입니까?
그 같은 게 두 개씩 있으니까
같은 게 두 개씩 있으니까 C를 쓰면 된다, 안 된다?
안 되죠.
그럼 여기서 이제 또 애들이 태클을 걸어. 선생님, 같은 것이 있는 순열은요? 걔네들은 서로 같은 것이 있는데 어떻게 그러면은 걔는 어떻게 해요? 그랬을 때 같은 것이 있는 순열도 원래 원리가 뭔지를 생각해 보면 돼. 자, 잘 봐봐. A, A에다가 B, C, D, E 이렇게 있을 때 몇 개 있어? 총 6개 있지. 근데 원래 같은 것이 있는 순열의 원리가 뭐냐면 이거를 두 개를 구분해. A1, A2로.
네, 그렇죠.
그렇게 해서 어떻게 합니까? 6팩 한 다음에 A1, A2가 서로 자리를 바꿔도 똑같으니까 2팩분의 1로 곱해주는 거란 말이야. 이해가 되니? 그러니까 결국 이것도 서로 다른 것 중에 뽑는다라고 하는 말이 그 성립되는 거야, 안 되는 거야? 성립이
성립 안 돼.
아, 서로 다른 거죠.
성립이 되는 거지. 아니 그러니까 처음에 6팩이라는 게 6P6이었을 거 아니야.
아, 그쵸.
근데 P를 쓸 때 원래 같은 게 있으면 안 됐었잖아. 근데 같은 게 있지 않았다라고 하는 걸 내가 지금 뭐라고 설명했냐면 1이랑 2로 한 다음에 나중에 이 나누는 걸로 그걸 처리해 주는 거라고 했잖아.
아,
그러니까 여기까지 계산할 땐 이미 서로 다른 6개였다는 거지. 쌤말 무슨 말인지 알겠어? 원래는 이렇게까지 설명 안 하고 그냥 이거 안 된다 이렇게 해도 되는데 나중에 혹시 너가 이거 기억을 할 때 이제 이 문제를 다시 기억이 안 날 때를 위해서 미리 얘기를 해주는 거야.
아,
알겠지? 자, 그럼 잘 봐봐. 서로 6개의 과일 중에 지금 4개를 선택을 해. 그럼 여기선 C를 쓸 수 있다 없다?
없다.
이게 안 된다는 거. 이게 가장 중요한 포인트. 자, 그럼 어떻게 해야 돼 이거는?
이거는 과일 중 4개니까 이거는 아, 근데 이게 헷갈렸던 게 선택인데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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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선택인데 뭐?
중복조합 쓰면 안 되죠.
중복조합으로 푸는 방법도 있어.
중복.
푸는 방법도 있는데 선생님이 다른 거 먼저 얘기를 해줄게. 예를 들면 6개의 과일 중에서 일단 4개를 골라야 돼. 그럼 어떻게 4개 고를지 모르잖아. 그럼 일단 2개 2개 고를 수 있고 2개 1개 1개 고를 수 있겠지.
아, 일단 분할.
일단은 종류부터 나누는 거야.
아,
그러니까 A, A, B, C 요런 패밀리인 경우.
네.
무슨 말인지 알겠지? A, A, B, C인 경우. 그 다음에 또 하나는 A, A, B, B가 되는 경우. 그러면 이게 의미하는 거는 같은 종류 두 개인 거 한 종류, 그 다음에 나머지는 한 개씩 요 경우를 얘기하는 거고, 그 다음에 요 두 번째는 뭐냐면 같은 종류 두 개씩을 두 개를 고르는 경우, 두 종류를 고르는 경우를 얘기하는 거야. 그럼 여기에 대해서 똑같이 A를 두 개 고른 경우, B를 두 개 고른 경우, C를 두 개 고른 경우가 있을 테니까 요거 하나에 대해서 구한 다음에 곱하기 얼마 하면 돼?
이거는 이제 6,
3 하면 되겠죠. 왜 6을 해?
3.
봐봐. 이게 대표성을 띠는 건 뭐냐면 사실은 원래는 AABC, BBAC, 그 다음에 CCAB 이렇게 세 가지를 해야 된다고. 근데 그렇게 하지 말고 어차피 얘네들이 그렇게 구성됐을 때 나눠주는 방법과 방식은 똑같을 테니까 AABC 하나를 구한 다음에 곱하기 3 하자는 거지.
아, 아, 3.
이해돼? 그럼 이것도 역시 마찬가지. AABB인 경우, BBCC인 경우, CCAA인 경우.
CCA.
그러면 요거 하나 구한 다음에 곱하기 3 하면 된다는 얘기예요. 쌤말 이해됩니까? 안 됩니까?
네.
이해되시죠?
아, 네.
자, 그러면 이제 여기서는 어떻게 하면 돼?
이건 그 4팩.
일단은 아니지. 일단 얘를 어떻게 나눠줄지를 먼저 생각을 해야겠지.
아, 그쵸.
어.
4팩, 2팩 할 거야?
그건 안 되죠.
그건 안 되지. 왜 그건 안 되지? 그걸 대답해봐봐.
그건 이제 순서가 있는 거니까.
아니지. 순서가 있는 거라는 말보다 뭐라고 얘기를 해야 되냐면 4팩, 2팩을 하게 되는 것은 이 4개를 순서대로 나열을 하는 거야. 그러니까 4개를 4개로 나열하는 거야. 우린 이걸 2개, 2개로 쪼개든지 3개, 1개로 쪼개든지 2명한테 나눠줘야 되는 걸 해야 되니까 얘를 직접 쪼개야 돼.
아, 아,
무슨 말인지 알겠어요? 자, 그럼 어떻게 쪼갤 수 있을까?
그
이거는 직접 해야 돼요. 이거는 직접 해야 할 수밖에 없어.
A, 음,
AA랑 BC인 경우, 그 다음에
B, C. A 한 개 있는 경우랑 A, B, C,
AB가 있는 경우랑 그 다음에 AC 있는 경우, AC 있는 경우랑 근데 이거는 얘랑 똑같죠.
A, C, A, B. 또, 아니, 그죠.
무슨 말인지 알겠지? 됐어? 그래서 이건 똑같고 됐죠? 그리고 이제 나중에 그 서로 뒤집히는 것도 생각해야 돼. 뭔 말인지 알지?
아,
됐죠? 그러니까 AA 그 다음에 BC인 경우랑 이게 이거를 두 명에게 남김없이 나눠준다고 했잖아.
네, 그죠.
그러면 철수, 영수, 그 다음에 영수, 철수 이렇게 받는 경우도 생각을 해야겠죠.
아, 그죠.
이해가 되십니까?
네.
됐죠? 그 다음에 AB, AC인 경우, 그 다음에 AAB, 그 다음에 C인 경우, 그 다음에 AAC, 그 다음에 B인 경우, ABC, 그 다음에 A인 경우 이렇게 있겠죠.
다음 A랑 C, A, A, C, B, A.
이해가 되십니까?
어,
그러면 지금 몇 가지야? 여기서 두 가지 나오고 여기서 두 가지 나오고 여기서 두 가지 나오고 여기서 두 가지 나오고 여기서 두 가지 나오니까 또 이거를 2씩 곱하는 애들이 있더라고.
그 여섯 가지. 아, 열 가지.
아니야. 이건 지금 서로 연이어서 일어날 수가 없는 경우니까 더하는 거야. 알겠지? 그러니까 이런 거 하나하나 디테일을 놓치지 마시라고요. 그래서 어쨌든 요거 하나에서 나오는 게 2 곱하기 5 얼마예요?
열 가지.
10이라는 거지. 그럼 요 종류에서 몇 가지가 나와? 10 곱하기 3이니까 30가지가 나온다고 얘기하시면 된다는 거예요.
그 30.
쌤말 이해됩니까? 안 됩니까? 이해되시죠?
어,
그 다음에 두 번째 AABB인 경우는요?
일단 A, A, B, B 하고 그 A, B, A, B,
AABB, 그 다음에 ABAB.
A, B, A, B.
자, 요거 주의해야 돼 나중에.
네, 그렇죠.
그 다음에
그다음에 그 A, A, B 하고 B,
AAB, 그 다음에 B, 그 다음에 ABB, 그 다음에 A 이렇게 되는 경우 있겠죠.
B. 그다음에 A, B, B, A. 네,
요거는 서로 바뀔 수 있죠. 얘는 바뀌어봤자 안 되니까 안 되고, 얘는 바뀔 수 있어 두 가지 나오고 여기서 두 가지 나오니까 2, 4, 6, 7.
하지. 네, 두 가지, 두 가지. 4, 7,
그래서 7가지 나오고, 이 7가지에 대해서는 총 요것도 세 가지의 변형이 일어날 수 있으니까 3하니까 21 나온다는 거죠.
세 가지. 어, 51?
그래서 정답은 얼마입니까? 51가지가 정답이라는 겁니다. 자, 이게 첫 번째 풀이에요. 이해되십니까? 충분히 이럴 수 있었죠. 다시 한번 리뷰를 해보면 이거야. 6개 중 4개를 뽑는데 왜 64를 쓸 수 없는지가 첫 번째 포인트. 그 다음에 2명에게 남김없이 나눠준다고 했을 때 일단 몰빵이 안 일어나게 우리가 지금 세팅을 하면서 나눠준 거죠. 그죠? 자, 그런데 이제 문제는 뭐냐면은 2명에게 남김없이 나눠준다고 했을 때 그쵸. 직접 이렇게 손수 구해야 되고, 그 다음에 영수 철수와 철수 영수 바뀌는 경우 생각해야 되고, 맞죠? 그 다음에 또 뭐 있어요?
이런 경우는 안 된다는 거. 그 다음에 요거 하나에 대해서도 A가 두 개인 경우, B가 두 개인 경우, C가 두 개인 경우, 여기서는 A랑 B 선택되는 경우, B랑 C 선택된 경우, C랑 A 선택된 경우 다 계산해서 카운트를 해줘야 된다.
네.
그래서 일단 요게 정답이라는 거예요. 됐습니까? 자, 그럼 두 번째로 중복조합도 알고 싶지 않습니까?
네. 네.
중복조합은 어떻게 하면 되겠어?
중복조합은 그 세 개 종류로 하는 것 같은데 그 A 더하기 B 더하기 C는 4?
자, 일단은 보세요. 일단 4개 과일 중에서 사과랑 배랑 귤이 각각 있겠죠?
네.
물론 선택 안 된 애들도 있겠지만 그건 0개라고 하면 되니까 사과 X개, 배 Y개, 귤 Z개라고 하면 우리가 X 더하기 Y 더하기 Z는 얼마라고 하시면 되겠습니까?
4.
4라고 하시면 되겠죠. 여기까지 이해되십니까? 그럼 이 4가 될 수 있는 경우의 수를 한번 생각을 해보잔 말이야.
네.
이해가 되세요? 그러면 역시 사과, 배, 귤로 우리가 골랐을 때 뭐가 몇 개가 되는지 모르겠지만 개수로는 한 개, 한 개, 두 개 되는 경우가 있겠고 그 다음에 0개, 2개, 2개 되는 경우가 있겠지.
음, 네.
물론 이 0의 위치는 바뀔 수 있는 거야. 그러면 한 개, 한 개, 두 개 되는 경우는 우리가 뭐라고 하시면 되겠어요?
세 가지?
사과 한 개, 배 한 개, 뭐 귤 두 개 이런 식으로 지금 나눠준다는 거죠.
네.
이해되십니까? 자, 그럼 잘 생각해봐. 사과 한 개, 배 한 개, 귤 두 개라고 하면 이 사과 한 개로 두 명한테 중복조합의 개념을 생각하면서 나눠줄 수 있는 경우의 수는 어떻게 쓰면 돼?
사과 한 개를 두 명.
두 명한테 나눠주는데 중복조합이라고 생각을 한다면.
그러면은 두 가지?
그러니까 두 가지는 맞아. 그러니까 두 가지는 맞는데 내가 말하고 싶은 거는 이제 뭐냐면 기호로 어떻게 쓸.
아, 2H1.
근데 왜 2H1인지 알아? 그러니까 보통 애들 이걸 모르더라고. 사과 한 개를 두 명한테 나눠주면 어떻게 돼? 아, 그럼 영수 아니면 철수니까 두 가지겠죠. 이렇게 얘기를 하는데 지금 너가 중복 조합으로 풀고 싶다면서. 그럼 이게 1, 1, 2가 아니라 2, 3, 4나 3, 4, 7이나 만약에 이렇게 될 경우가 나온다고 치면 그때는 C를 쓸 수도 없고 머릿속으로 계산할 수도 없을 거 아니야. 그러니까 어떻게 할 거냐니까? 왜 2H1이냐니까?
아, 그 철수 아, 이렇게 아니고 사람 두 명한테 배 한 개 나눠주니.
음, 음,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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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왜냐면 이제 그 종류 아 그 선택을 어차피 한 번밖에 안 하고 종류가 두 개라서
5초, 4초, 3초, 2초, 1초? 그래?
서로 다른.
그렇게 얘기하는 것보다 조금 아까운 건, 좀 아쉬운 건 뭐냐면은 잘 봐. 철수 더하기 영수가 1이야.
예, 그쵸.
근데 몰빵이 가능해.
예.
1, 0 해도 되고 0, 1 해도 되는 거야. 무슨 말인지 알아? 우리 x 더하기 y 더하기 z가 1 뭐 이랬을 때 뭐라고 했어?
3H 예.
3h1이라고 했잖아. 근데 이게 보장이 되려면 얘네들이 다 0이고 얘 혼자 1로 다 몰빵이 가능할 때만 이렇게 중복조합 됐었지.
0이 아니면 아, 그쵸.
여기까지 이해돼 안 돼? 근데 과일을 하나도 못 받은 애는 있으면 안 된다면서.
그러면 얘는 철수 0개, 영수 1개 이렇게 되는 경우 있을 거 아니야. 아니, 안 된다는 게 무슨 말이야? 있을 거 아니야.
근데 그쵸, 그쵸.
우리가 2H1이라고 하는 개념을 쓴다고 했을 때. 그러니까 선생님이 중복 조합으로 먼저 안 풀어주고 지금 아까 그걸로 먼저 풀어준 다음에 지금 이걸 얘기하는 거야.
네.
그러니까 철수 더하기 영수를 했을 때 몰빵이 가능해 안 가능해?
몰빵 가능하죠.
가능하다고 생각하고 푸는 거야.
아,
그러면은 2H1이라고 쓰는 거지. 그럼 얘는 뭐라고 쓰면 돼? 철수 더하기 영수가 1인 거야. 그럼 뭐라고 써야 돼?
2H1
2H1이야. 그 다음에 얘는 철수 더하기 영수가 2야. 그럼 뭐라고 쓸 거야?
그 2H2
그래. 근데 이렇게 하다 보면은 전부 다 철수가 받거나 전부 다 영수가 받는 경우가 나온다고. 그럼 뭘 해야 돼?
빼기 2
이렇게 해야 된다는 거지. 이해가 돼? 그럼 이게 바로 한 개, 한 개, 두 개가 사과배 귤 중에 누군지는 모르겠지만 한 개, 한 개, 두 개로 초이스 되는 경우의 경우의 수란 말이야. 여기까지는 이해가 됩니까? 그러면 이거 어떻게 하면 돼?
이거 곱하기 3 해줘.
그렇지. 곱하기 3이죠. 그래서 여기서도 30이 나온다는 겁니다. 이해가 되십니까? 되죠? 그 다음에 0, 2, 2는 이제 어떻게 할 거야? 이거는 철수 더하기 영수가 0이야.
이건 이제
그러면 2H 0이겠죠.
0, 1
그 다음에 얘는 2H2 곱하기 2H2.
이건 이제 2H2 2H2.
무슨 말인지 알겠죠? 근데 요렇게 한 다음에 또 몰빵 되는 경우
네, 그렇죠. 빼기 그거 뭐야 2로 해야죠.
이거 0인데도 빼기 2 똑같아?
0인 건 어차피 바를 수가 없으니까.
근데 여기가 0, 아까는 여기 1, 1, 2였는데 여기가 0인 거가 2 빼기 2에 영향을 안 미쳐? 그냥 너한테 물어보는 거야. 자신 있는지. 안 미쳐?
안 미칩니다.
안 미쳐?
안 미칩니다.
안 미치지. 왜냐면 그냥 한 명이 다 몰아받는 거 몰아받는 거 두 가지밖에 안 나오니까. 그럼 빼기 얼마? 2가 나오는 거고 곱하기 얼마?
2
이렇게 하는 거죠. 이해되십니까?
네.
됐어요? 그래서 이거는 9 빼기 2니까 7, 7, 3, 21. 그래서 합쳐도 51이 똑같이 나온다는 거죠. 근데 중복조합이 훨씬 어렵지.
네, 훨씬 어려운 것 같아요.
그래서 나는 이거 별로 비추고 아까 방법이 더 나은 것 같아. 어쨌든 좋은 문제였죠. 됐습니까?